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모 드디어 왔습니다. 상, 상아 화분. 어, 저희가 기다렸던 박쥐란이 드디어 왔어요. 네, 리들리. 자, 저희가 박쥐란을 몇 개 키우는데 리들리는 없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약간 좀 리들리를 보다가 어, 하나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켰는데 엄청 늦게 왔어요. 그래서 엄청 늦게 와서 공용 식물원에 시켰는데 우리가 약간 컴플레인을 걸었더니 바로 왔어요. 그래서 얘네가 아마 누락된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지금 손님 아무도 없어? 과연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짜리를 보낸다고 했는데 과연 몇 센티미터짜리가 왔, 왔을지 공용 식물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 삼십에서 육십. 바로. 오, 이 보이세요? 이 귀여운,
귀여워.
이 귀여운 자태가 보이시나요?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비싸게 샀는데 이거 좀, 이야, 리들리가 리들리가 왔습니다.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자, 한번. 어허, 여기 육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보다는 크긴 해요. 얘 뭐 키우면 되죠, 뭐, 그죠? 크게 키우면 되죠. 네, 그래서 얘가 이제 리들리라는 녀석이에요. 리들리라는 녀석이고 이쁘게 생겼죠? 여기 약간 배추잎처럼 영이, 뭐라, 무슨 잎이라고 그러더라? 영양엽? 연, 연, 아무튼 제가 자막으로, 자막으로 이렇게 제대로 이름 써줄게요. 이 녀석의 이름은. 그래서 하여튼 요게 있고, 이제 저희가 키우는 박쥐란이 이제 얘가 있죠. 그래서 얘는 삼만 원 주고 사는데 크기죠. 아무튼 얘가 더 비싼 종이겠죠? 리들리가?
얘는 얼마인가요?
네?
얼마인가요?
예. 한 오만 원 정도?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 음, 뭐, 짤 건 없지만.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박쥐란 애들 자랑 좀 하려고.
얘랑 다른 게 뭐예요?
어떻게 고를 수가 있지? 자, 일단 잎의 모양이 틀리죠? 그렇죠? 그리고 이 덮고 있는 요, 요 녀석도 모양이 틀리죠? 그래서 다른 종류입니다. 박쥐란 종류가 몇 개가, 몇십 개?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자, 이제 리들리를 샀으니까 이제 그랑데나 완데를 이제 또 사볼 겁니다. 제일 크게 자라는 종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또 욕심이 나가지고. 네, 그러면은, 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걸로 뭐 나중에 이거 뭐 마운트 하는 거라든지 또 재밌는 걸로 한번 찾아올게요. 일단은 얘를 어디 둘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고. 근데 걸, 거는 거 아니야? 왜 거는 이걸 안 줬지? 알아서 걸라고 그러는 건가?
얘, 얘가 다르다고요, 잎이?
응.
똑같은 거.
다르잖아.
크기만 큰 거 아니에요? <laughs> 똑같네.
뭐,
이 잎만 다르고 얘는 모르겠어. 얘 뭐가 다른 거지?
얘가 훨씬 오미졸미 약간 이렇게 약간 뭔가 사슴뿔처럼 생겼잖아.
아, 그쵸.
얘는 뭔가 널찍널찍하니 약간 뭐라 해야 돼, 손바닥처럼 생겼고 얘는.
아, 음, 그쵸, 이게. 그렇군요.
얘네는 집에서 키우는 애들인데, 어, 밖에서 제가 안에서 키울 때는 영양엽이 안 나오, 잎이 안 나오고 이렇게 갈색으로 돼 있다가 밖에 이제 이렇게 햇빛도 많이 보게 해주고 물도 많이 뿌려줬더니 위에 영양엽이 이렇게 나와서 다 덮고 밑에도 이렇게 영양엽이 지금 얘를 덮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얘네도 이제 이런 고온 다습하고 어, 햇빛 많이 보는 환경에서 키워야 이 영양엽이 커져야 이 나오는 잎들도 비례해서 커집니다. 그래서 얘도 토분에 심었는데 밑에 영양엽이 하나 자라고 나서 위에 또 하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에 놓고 키우는 애들은, 어, 엄청 잘 커요. 그래서 제 회사에서 키우는 애도 이렇게 가져와서 좀 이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네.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point to resist, no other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We lost that.